세상 흐름을 읽고 기회를 만드는 돈길뉴스. 오늘 한국 증시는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에 힘입어 코스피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며 삼천사백삼십일 점 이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도 일 점 삼팔 퍼센트 뛰어 팔백사십육 점 칠일에 마쳤고요. 오늘 상승 종목들 섹터별 삼십 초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메모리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에 기술주 중심 매수 유입 급등, 네이버 두나무, 네이버, 미래에셋증권, 우리기술투자, 두나무와의 협력 지분 통합 기대감에 네이버 급등, 금융투자주 동반 강세, 방산, 엘아이지넥스원, 한화시스템, 국방 관련 정책 기대감이 가세되며 방산주로 자금 일부 유입, 바이오, 에이프릴바이오, 알테오젠, 코스닥에서 알테오젠 등 제약 바이오주가 강세 보여 시장 관심 집중, 로봇, 로보티즈, 현대무벡스, 산업 자동화 수요 상승 기대감 반영되어 반등 흐름, 반도체 소부장, 필옵틱스, 하나마이크론, 유진테크, 반도체 value chain 소재 부품 업종의 기술 재평가 수요 일부 유입, 화장품, 에이피알, 펌텍코리아, 코스메카코리아, 상대적으로 안정적 소비주 흐름 속에서 일부 화장품주들이 흐름 유지. 오늘 증시는 글로벌 변수 완화 기류와 달러 채권금리 안정 흐름이 투자 심리를 다소 회복시켰고, 내일부터는 외국인 기관의 수급 흐름과 업종 간 순환매가 더 중요해 보입니다. 섹터별 강세 흐름을 유연하게 대응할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더 많은 속보는 채널 구독 후 확인하세요.